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전 뭐하고 있을까요, 지금? 여전히 사무실에 나와가지고, 기관 서식 구성하고, 또 2021년도 요양원 서식도 완성 거의 도달하고 있기 때문에, 서식 구성하고 있고요. 자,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을 화면으로 잠깐 보면 말씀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평가지표 33번 사례관리입니다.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던 통합적 사정이나 급여계획서 변경 결과와 같이 사례관리 같은 경우도 난이도가 극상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최상이라고 하시면 되세요. 현재 제목은 사례관리인데 이 안에는 두 가지 항목이 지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사례관리와 두 번째는 이제 전원연계기록지, 우리 퇴소할 때 어르신들에게 이제 전원연계기록지 발행하는 부분에 대한 두 개 항목이 이제 합쳐져서 사례관리 항목으로 지금 모아져 있는 거고요. 점수는 보시다시피 2점입니다. 2점인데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크게 어려움 없으실 것 같으세요. 아침에 찍다 보니까 지금 목소리도 많이 굳어 있고요. 얼굴도 굳어 있습니다. 어제 좀 밤늦게 일하고 아침에 지금 8시 정도에 나와 준비하고 지금 9시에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얼굴도 부었고요. 여전히 못생긴 얼굴 좀 보여드려 죄송한데 많이 부었지만 좀 있으면 풀릴 것 같습니다. 자, 평가 기준 보겠습니다. 평가 기준 첫 번째 보시면 사례관리를 주기적으로 실시한답니다. 평가 방법은 이제 기록으로 확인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자세한 부분은 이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뭐냐면 30인 이상 시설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사례관리를 진행하셔야 된다는 거. 또 10인부터 29인까지는 이제 분기에 한 번. 그 다음에 우리 10인 미만이죠. 공동생활가정 같은 경우는 6개월에 한 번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이 부분을 굉장히 주의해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 기관의 정원수에 따라서 사례관리를 하셔야 되는 그 기준이 다르다는 거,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확인사항에도 보시면 말단라든가 수급자 이름, 선정사유, 회의 내용, 회의 결과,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에는 지금 나와 있진 않지만 참석자 서명까지도 반드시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관련 서식을 제가 좀 띄워놔 드렸는데요. 서식에 보시면 사례관리 서식은 다양합니다. 그리고 또 사례관리를 작성하는 방법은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처럼 응답형입니다. 응답형. 예를 들어서 뭐냐면 요양보호사님이 홍길동 어르신이 현재 배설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요양원 생활에서 굉장히 불편해 하시고 잦은 배뇨로 인해 가지고 힘들어 하십니다라는 형태의 사례관리 진행이 된다면 이제 직책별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간호사님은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다. 복지사님은 우리가 그러면 보호자에게 얘기를 해가지고 외부 치료를 진행을 동반해야겠다라는 식으로 해서 응답 형태로 하시는 게 있고요.
이제 다른 형태의 하나의 방법은 서술형입니다. 서술형. 예를 들어 뭐 회의를 진행했는데 방금 제가 얘기했던 걸 직책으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우리가 실제 했던 거를 이제 쓰는 거죠. 뭐 홍길동 요양보호사님, 아니요, 김말자 요양보호사님이 홍길동 어르신에 대해서 배설이 안 좋다고 하셨다. 그래서 이제 간호사님이 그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진행해야 되고, 사회복지사님은 이럴 때는 외부 치료를 동반해야겠다라는 서술 형태를 쓰시는 형태 두 가지가 있으면 보시면 되고요. 절대 하지 마셔야 될 거는 통보입니다. 보고, 통보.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사례관리 선정을 했습니다. 이 어르신이 배설이 안 좋다. 그랬더니 회의 내용에 우리가 회의를 진행해가지고 어르신에게 좀 더 집중해야겠다. 이게 단순하게 쓰시거나, 뭐 회의 결과를 우리가 이제 입력을 할 때 단순하게 이제 기록을 하는 거죠. 앞으로 이제 우리가 외부 치료를 동반함, 뭐 이렇게 단순하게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서 뭐 확인사항에서 보시면 그런 부분을 주의해 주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잠깐 화면에 보시면 종이가 안 넘어가네요. 확인 방법에 보시면 이제 다양하게 이제 정확한 세부 내용이 나오시는데요. 결국은 뭐 사례관리 결과를 이제 회의, 뭐 단순한 보고 회의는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응답형, 서로 대화하는 형태의 서술 방법이나 아니면 아예 그런 내용들을 쭉 서술 형태로 써주시는 두 가지 형태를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평가 기준 1번을 말씀드리는데 1번과 지금 화면에 제가 평가 기준 2번에 보시면 사례관리 결과를 30일 이내에 급여에 반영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1, 2번이 같이 이제 묶여 있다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사례관리를 진행을 했습니다. 회의 내용하고 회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까처럼 외부 치료를 동반하는 걸로 우리가 진행을 하고, 또 우리가 수시로 어르신에 대한 배설을 관찰을 좀 더 주기적으로 하겠다라고 회의 결과가 나왔다면 이제 한 달 안에 급여 계획에 반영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집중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올해 1월 달에 우리가 통합적 사장과 동반해가지고 급여계획을 구성하셨습니다. 그러면 급여계획서 말 그대로 1년치 급여계획서입니다. 즉 1월 달에 구성했던 급여계획서는 그 다음에 1월까지 급여계획이 적용돼서 진행이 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 사례관리를 3월에 진행을 했습니다. 홍길동 어르신을. 근데 3월에 사례관리를 진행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배설에 대한 외부 치료를 동반하는 부분을 우리가 회의 결과를 내셨잖아요. 그럼 이 사례관리를 했을 때 한 달 안에 우리가 1월에 작성했던 급여계획서를 변경하셔야 되는 겁니다. 변경. 제가 직전 강의 급여제공계획서에서도 말씀드렸던 게 있는데, 우리가 급여계획서가 변경되면 변경된 사유를 기록하고 그 내용을 반영한다라는 항목이, 그 항목에서 우리가 적용되는 사례 중에 하나가 사례관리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지금 일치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는 거세요. 그래서 지금 제가 화면에도 급여계획서 부분을 올려드렸지만 급여계획서를 변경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급여계획에서 아까 우리가 사례로 드렸던 거는 외부치료 부분이시잖아요. 그럼 그 부분을 급여계획서 하나 더 추가하신 겁니다. 추가해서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 소리가 컸죠? 정말 죄송합니다. 급여계획에 그 외부 치료 부분을 하나를 추가를 해가지고요. 급여계획서를 다시 출력해가지고 이제 변경계획서라고 보시면 되겠죠. 변경계획서를 하나 첨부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한 달 안에 이 부분을 작성해. 그래서 왜 서식에도 제가 지금 올려놔 드렸지만은 사례관리 일자가 있고 그 옆에 사례관리 급여계획 변경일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이거는 이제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날짜를 적어놓은 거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평가기준 1번과 평가기준 2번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기관이 30인 이상이면 한 달에 한 번 사례관리를 한다. 또 10인부터 29인까지는 3개월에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공동생활가정 같은 경우는 이제 6개월에 한 번 우리가 사례관리를 진행하되, 사례관리의 내용에는 수급자 어르신 이름, 그 다음에 선정 사유, 회의 내용, 회의 결과, 그 다음에 급여 제공 결과를 한 달 안에 반영해야 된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참석자 서명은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 뭐 회의 사진은 필수가 아닙니다. 따라서 회의 사진은 안 넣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우린 그래도 넣겠다 하시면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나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참석자입니다. 참석자. 참석자는 반드시 직책별로 한 명 이상이 참여를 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 공동생활가정이다 하면 우리가 공동생활가정에는 원장님 계실 거고요. 복지사님 계실 거고요. 간호사님 또는 간호조무사님 계실 거고요. 그 다음 요양보호사님, 조리사님 계시다면 직책별로 원장님, 사회복지사님 한 명, 간호사님 한 명, 요양보호사님 한 명, 조리사님 한 명. 이게 직책별로 무조건 한 명 이상 참여해야 된다는 걸 반드시 준수해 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은 우리가 직전에 해놨던 사례관리에 참석자가 직책별로 한 명이 포함되어 있는지 그 부분을 반드시 명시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관련 회의 내용에 그런 평가 메뉴에 기본적으로 꼭 포함되어 있는 것들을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사례관리는 평가 기준 1, 2번으로 묶여 있고요. 이렇게 이 정도만 알고 회의 서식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구성하신다면 크게 제가 볼 때는 어려움은 없으세요. 단지 문제가 이제 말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좀 힘든데 그래도 충분하게 다음 응용편에서 아마 여러 가지 사례들을 바탕으로 제가 작성 내용들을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려움 없이 구성이 가능하실 거세요. 평가 기준 1번, 2번 이제 설명을 드렸고, 이제 세 번째 이제 평가 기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세 번째 평가 기준은 전원이나 퇴소할 때 수급자의 급여 이용 종료 상담을 실시하고 연계기록지를 작성하여 제공한다입니다. 우리 퇴소 연계기록지라고 하는데 예전부터 있었던 항목입니다. 단지 화면 보시면 파란색들이 많죠. 이제 확인사항 부분에서 좀 더 보완이 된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파란색 부분은 2021년 올해죠. 올해 2월 1일부터 새롭게 서식에 추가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관련 확인 기준을 좀 자세히 보면은 뭐 크게 우리가 퇴소할 때 제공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소위 말해 퇴소할 때 제공하는 건데, 이제는 좀 달라진 게 이 어르신이 소위 말해 퇴소 서비스를 종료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종료할 때 반드시 면담 진행하라는 겁니다. 면담을 진행을 해서 이분이 왜 퇴소하려고 하는 건지, 그렇죠? 왜 서비스를 종료하려고 하는 건지, 그렇다면 종료하고 나서 어떤 서비스를 원하는 건지를 이제 다 기록을 하라는 겁니다. 기록을 해가지고 그 연계기록지를 발행을 하라는 거죠. 발행을 하고 우리 기관에서는 이제 부본 또는 사본 갖고 있어야 됩니다. 부본 사본을 갖고 계실 때 당연히 발급대장도 같이 준비를 해주셔야 되세요. 제가 지금 항상 말씀 안 드리지만 관련 서식들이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연계기록지 서식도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형태의 발급대장, 그 다음에 연계기록지 사용하신다면 크게 어려움 없어요. 이 서식은 저희가 구독자 1000명 되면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교육에 집중해 주시면 되세요. 아, 저 서식 나 없는데 화면 일시정지한 다음에 캡처해가지고 내가 저걸 만들어야 되나 어렵게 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아마 이번 주에 이벤트 아마 나갈 것 같은데 그 달성이 아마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따라서 구독이나 영상에 집중해 주시면 되세요. 뭐 그거 외에 특별하게 연계기록지 여기 잠깐 보시면 제공대장에는 어르신 이름, 제공일자, 방법, 수급자, 뭐 제공자 이런 부분 다 들어와야 되는 거고요. 뭐 수급자 상담이 불가능하다면 보호자 상담, 보호자가 없는 경우는 관련 근거제요. 아까 말씀드린 뭐 기초수급으로 인해 가지고 주수발자라든가 보호자가 아예 없을 때는 관계서류를 제공해야 되는 거고, 아니면 보호자와의 면담 이런 부분도 다 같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전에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연계기록지만 발행했으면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수급자 상담을 같이 진행하라는 거죠. 그래서 상담 내용도 연계기록지 서식에 포함을 해야 된다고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 서식은 <clears throat> 제가 지금 화면에 올려놔 드린 겁니다. 여기서 그럼 재밌는 거, 우리 연계기록지를 발행을 하실 때 우리 원장님들이 보통 보면 보호자가 와가지고 아, 우리 어르신 이제 서비스 종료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 연계기록지를 발행하시잖아요. 근데 반대로 보호자들이 미안하다 보니까 아, 그냥 저희 어르신 집에다 모시려고 합니다. 다른 이제 서비스 안 받을 거예요. 라고 어떤 미안한 마음에 거짓말이라고 그럴까요? 뭐 이렇게 하시는 보호자들이 있으세요. 그럼 기관에서는 이분이 타 기관에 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연계기록지 발행 없이 그냥 어르신을 퇴소하시게 하는데, 근데 그 어르신이 그러다가 다른 기관에 간다면 등록이 되겠죠? 그러면 그게 파악이 됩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기관에서는 차라리 이 어르신이 타 기관에 가겠다는 거에 대해서만 연계기록지 발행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사망을 제외하고 우리 기관에서 서비스를 종료하겠다 하시면 무조건 발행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뭐 이 어르신이 타 기관에 안 가도 평가 매뉴얼에서는 타 기관에 가지 않으면 뭐 그 부분은 우리가 인정했다고 나오지만은 모르는 겁니다, 그거는. 따라서 저 같은 경우는 저희 VIP 거래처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사망 기관에서 돌아가시는 분을 제외하고는 전부 연계기록지 발행하라고 합니다. 그게 어떤 경우가 됐든 다 만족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팁으로 좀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뭐 지금 평가지표 33번 사례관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두 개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사례관리 회의와 이제 전원 연계기록지가 합쳐져 가지고 평가지표 33번 사례관리가 된 거고요. 점수는 2점입니다. 난이도는 극상은 아니고요. 한 최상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주의하셔야 될 건 뭐다? 시설 정원에 따라서 회의를 해야 되는 방법이 다르다. 그죠? 30인 이상은 몇 번이요? 한 달에 한 번. 29인 미만 기관들은요? 분기에 한 번. 공동생활 가정은요? 6개월에 한 번입니다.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연계기록지는 어떻게 인지를 하셔야 된다? 보호자와 상담 또는 수급자와 상담을 통해서 왜 종료를 하려고 하는 건지, 또 종료를 하고 나서 어떤 서비스를 받고 하시려고 하는 건지에 대한 기본 내용들이 다 포함되게끔 이제 상담을 추가로 진행해야 된다는 거고요. 관련 서식들은 제가 화면에 올려드렸던 이 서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는 거, 이렇게만 하시면 충분하게 사례관리 마무리가 되실 거예요. 시설평가가 됐든 공동생활평가가 됐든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평가 항목들이 마무리가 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큰 산을, 한라산이라고 할까요? 백두산? 어쨌든 큰 산을, 동네 언덕은 아니고요. 한라산 뭐 산을 이제는 정상에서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항목들이 이제 마무리돼가고 있는 거고요. 이 뒤에 이제 뭐 간호 기록 쪽 부분이라든가 요양파트 기록 쪽 부분들이 이제 나오고, 그 부분들 제하고는 이제 우리가 이제 현당 평가 항목들이기 때문에 기록적인 어떤 서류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좀 마무리가 돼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아침에 목도 안 풀린 상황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목도 보이고 이거 찍고 좀 뜨거운 거 차를 한 잔 먹고 또 다음 영상 찍어야 될 것 같고요. 얼굴이 많이 굳어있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좀 더 나은 얼굴 표정으로 좀 쉬었다가 오늘 찍어야 될 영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내일, 일요일 이틀 동안 영상을 많이 지금 찍어놔야 우리 원장님들 이 영상을 보시는 게 아마 1월 11일? 월요일이죠. 그때부터 영상이 올라오기 시작을 할 텐데요. 잘 집중해서 이 부분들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이제 새해 한 주가 시작이 됐고요. 모두들 힘찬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따뜻하게 입어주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저는 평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